아이를 기르는 방법에는 각국의 가치관과 문화가 뚜렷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를 보면 그 나라의 국민성을 알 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사연의 주인공은 아이를 극도로 싫어했던 태국 남성입니다. 그런데 한국에 방문한 후 한국 아이들의 행동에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행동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감동의 모든 것입니다. 저희는 해외 커뮤니티 레딧과 감동 나눔 공식 이메일로 제보받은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스토리를 전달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의 중간 광고 없이 모두 무료로 진행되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태국인 남성의 사연을 본격적으로 함께 시청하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인 시스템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 뽕뚜리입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한 지 1년이 지나 24살이 되던 저는 급하게 한국에 있는 본사로 파견을 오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경력이 많은 직원들이 가야 하는데 신입일 때부터 열심히 배우라며 저를 보내줬습니다. 힘내라고 선배들이 말해줘서 솔직히 기뻤습니다. 태국 엔지니어의 기술이 한국에 비해 뒤처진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모처럼의 기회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돌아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현지 직원의 안내로 회사 숙소에 도착한 저는 경악하고야 말았습니다. 여기가 정말 저의 숙소인가요? 숙소 주변은 온통 주택과 아파트 단지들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제가 이토록 경악한 이유는 사실 저는 아이들을 진심으로 싫어합니다. 보통 지금 같은 이야기를 하면 아이들의 부모들은 귀여움에 집중해 보라고 강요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봐도 어린아이가 귀엽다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 태국 아이들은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기적인 장난을 하는 제멋대로인 아이거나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한심한 아이입니다. 어느 쪽이든지 부모가 자식을 너무 오냐오냐 하면서 키운 결과물입니다. 한자녀 정책 시대에 응석바지로 자란 아이들은 태국 내에서 소황제로 불립니다. 글자 그대로 집안에서 군림하며 응석바지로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런 소황제들은 행동에 거침이 없고 잘못에 대한 책임을 무서워하지 않기 때문에 난폭한 장난꾸러기들입니다. 물론 저도 외동이라서 응석바지로 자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버릇없이 행동하는 아이들의 마음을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요즘 아이들의 무례하고 이기적인 성향은 심해도 너무 심합니다. 쇼핑몰에서 장난감을 사달라고 떼쓰는 일은 오히려 귀여운 편에 속합니다. 이제 그들은 범죄라고 할 만한 일들을 할 때도 전혀 거침이 없습니다. 아파트 옥상에서 콘크리트 블록을 떨어뜨려 오토바이나 차를 부수기도 하고 집단을 이뤄서 상점의 물건을 훔쳐가기도 합니다.
아이들에 의해 발생하는 범죄는 뉴스를 통해서 자주 등장합니다. 저희 집 근처에 있던 자동 판매기도 아이들에 의해 망가져 버렸습니다. 한 번은 버스를 타고 가는데 옆에 앉아있던 아이가 몇 번이나 저의 발을 밟았습니다. 물론 일부러 그런 것입니다. 저는 이와 같은 경험을 통해 아이들을 완전히 싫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경고한다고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 순간에 반성하는 척을 해도 금방 다시 반복합니다. 내가 아이를 낳아도 저렇게 되어버릴까? 이제는 아직 있지도 않은 미래의 자식에게까지 불안을 느끼고 있습니다. 한국에 와서 한동안은 한국인 아이를 주의 깊게 볼 기회는 없었습니다. 일에 익숙해질 때까지는 야근이 많아 귀가 시간이 많이 늦었기 때문에 항상 집과 직장만 왕복했습니다. 드디어 일이 익숙해지던 어느 날 저는 오랜만에 휴식을 위해 조금 일찍 퇴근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는 중에 책가방을 메고 있는 초등학생들을 만났습니다. 시계를 보니 오후 3시 30분 하교 시간이었습니다. 아이들을 마주칠 줄 알았으면 조퇴를 하지 않았을 텐데 후회가 됩니다. 몇몇 그룹을 지어 화기애애하게 떠드는 아이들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 고민했는데 그들은 아마 저희 숙소와 가까운 주택단지로 향할 것입니다. 제가 일부러 좁은 지름길로 들어갔는데 초등학생들도 같은 길로 속속 들어옵니다. 결국 저는 한동안 그들과 함께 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제 뒤에서 한 대의 자동차가 들어왔습니다. 저는 자동차를 보는 순간 차주가 불쌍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좁은 길을 가득 메운 초등학생들 때문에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 보였습니다. 아이들이 길을 모두 지나갈 때까지 느릿느릿 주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초등학생 중 한 아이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차 왔어. 그 한마디를 듣고 뒤돌아본 아이들은 자동차를 확인하자 일제히 벽 쪽으로 붙었습니다. 조금 전까지 큰 소리로 떠들어대던 아이들이 갑자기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습니다. 너무 놀랐습니다. 자동차와 접촉하지 않도록 벽에 바싹 붙어 있는 초등학생들을 보며 저도 황급히 차를 피했습니다. 자동차들은 감사의 뜻으로 경적을 한번 울리고는 느린 속도로 길을 빠져나갔습니다. 자동차가 지나가자 아이들은 다시 걷기 시작합니다. 저는 한동안 어안이 벙벙해졌습니다. 이렇게 어린아이가 설마 차에게 길을 내줄 줄이야. 충격적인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통로를 벗어나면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제가 혼자 건널 때는 좀처럼 차가 양보해주지 않지만 오늘은 초등학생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역시 차는 이내 멈추었습니다.
그러자 초등학생들은 손을 번쩍 들고 횡단보도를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지금 도로를 건너고 있어요. 위험하니까 멈춰주세요 라고 운전자에게 어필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리고 횡단보도를 건넌 그들은 고개를 돌려서 멈춰준 운전자를 향해 꾸벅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들은 일제히 입을 열어 감사의 인사도 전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횡단보도에서 보행자를 위해 멈추는 것은 운전자의 의무입니다. 저는 세워주지 않는 차를 보고 짜증을 낸 적은 있어도 멈춰준 차에게 고개를 숙인 적은 없습니다. 당연한 권리로서 받아들였는데 한국의 아이들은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횡단보도에서도 감사 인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신호가 있는 횡단보도에서조차도 허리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의무라고 해도 그것에 고마움을 느낄 만큼 그들은 겸손하고 예의가 발랐습니다. 제가 태국에 있을 때는 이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린아이가 이런 일을 하다니. 사소한 일이었지만 저 스스로 부끄러움이 차올랐습니다. 그 후로 저는 아이들을 보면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아이들이라고 모두 착한 아이는 아닙니다. 음식점이나 쇼핑몰에서 눈물을 펑펑 쏟으며 부모를 애먹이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는 태국의 어린 악당들에게서 느꼈던 악의는 없었습니다. 나이에 걸맞게 어리광을 부리거나 장난을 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다수의 아이들은 부모의 말을 잘 듣고 사회의 질서를 준수합니다. 저는 결국 한국에서 2년을 지냈습니다. 그동안 여러 관광지를 다녀왔고 평소 생활 중에서도 아이들을 자주 접합니다. 하지만 아이 때문에 짜증이 났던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태국에서 물건이 부서지거나 다칠 뻔했던 걸 생각해보면 한국에서는 미소 짓는 일들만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 번은 경복궁에 갔을 때 세상 떠나가도록 소란을 피우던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의 언어는 태국어였습니다. 한국 아이와 태국 아이를 비교하면 실망하지 않을 수 없지만 동시에 희망도 느끼고 있습니다. 부모와 나라의 교육에 따라 아이들도 착하고 예쁘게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이의 가능성은 무한대로 보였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저는 태국의 직장에서 계속 일하고 있고 지금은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그녀와는 결혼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녀도 한국에서 체류한 경험이 있고 자녀 교육 방침에 대해 뜻이 통했던 것이 계기가 되었습니다. 태국에서 한국식으로 교육하는 것은 어려울지도 모르지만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서울. 이탈리아에서 온 체조 선수 소녀가 놀랍니다. 여기는 뭐길래 손님을 맞이하는 직원이 없는 거야? 일본에서는 이러지 않았는데 한국은 역시 불친절해. 한국에서 도대체 어디에 갔길래 직원이 없었던 걸까요? 일본과 비교 체험을 한 체조 소녀에 대한 사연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탈리아에서 온 젊은 체조 선수 미셀리라고 합니다. 제 잊을 수 없는 한국 여행에 대한 특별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사실 이번 여행이 처음부터 꿈에 그리던 휴가는 아니었어요. 아니, 의심이 들었죠. 일본에서의 좋지 않은 경험 때문에 다른 동아시아 국가를 방문하는 것이 망설여졌어요. 그 중에서는 한국이었죠. 한국을 좋아하는 팀원들은 저에게 계속 추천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저번에 일본에서의 경험 때문에 솔직히 꺼려졌습니다. 그래도 모두가 계속 추천을 하더라고요. 일본은 가봤지만 비교하는 경험담은 뒤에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한국까지는 긴 여정이었고 비행기가 한국에 착륙했을 때 저는 설렘과 긴장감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어요. 내가 무슨 짓을 한 걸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정말 잘한 선택인가 싶었죠. 하지만 공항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입국 수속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빨랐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일본과는 전혀 다르구나라고 깨달았죠. 일본에서는 도시의 번잡함, 언어 장벽, 극명한 문화적 차이로 인해 힘든 경험을 했었죠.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길을 잃고 낯설고 약간 외로웠던 기억이 납니다. 긴 입국 심사대와 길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으며 지치고 좌절하기도 했죠. 이때부터 저의 생각은 이번 여행은 다를 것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입국 수속은 신속하고 매끄러웠고 일본에서의 경험과는 완전히 대조적이었어요. 한국의 효율성과 혁신성을 처음으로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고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그렇게 인천공항에서 빠르게 저는 빠져나와서 공항철도를 이용했답니다. 공항철도뿐만 아니라 공항 리무진까지 있었는데요. 전 공항철도를 이용했습니다. 효율적이고 선진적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지만 과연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그 이상이었어요. 공항철도는 정말 깨끗했으며 자동문도 있었어요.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낯선 땅을 여행하는 어린 소녀에게 안전하다고 느꼈어요. 솔직히 이탈리아는 최근에 치안이 매우 좋지 않거든요. 공항철도가 도시를 질주하는 동안 저는 서울의 광경과 소리에 넋을 잃고 창밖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도시는 활기차고 생동감 넘쳤고 저는 설렘의 물결이 밀려오는 것을 느꼈어요. 진짜 한국은 일본과는 다르겠구나 기대가 됐습니다. 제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인프라뿐만이 아니었어요. 목적의식과 책임감을 가지고 행동하는 사람들의 모습이었어요. 지하철 구석구석에 손소독제가 비치되어 있고 실제로 사람들이 손소독제를 사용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수화물칸은요, 번거로움 없는 승차감을 위한 천재적인 아이디어였어요. 모든 것을 이탈리아, 심지어 일본과 비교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서울에는 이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영혼과 심장 박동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성실했고 그것은 그들의 행동에서 분명하게 드러났어요. 그들은 도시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은 행동으로 보여줬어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모든 것이 매우 빠르고 효율적이라는 것이었어요. 마치 도시가 빨리 감기에 걸린 것 같았고 저도 따라잡으려고 애썼어요. 이미 언급했던 지하철 시스템은 시작에 불과했어요. 버스, 기차 모든 것이 시계처럼 돌아갔어요. 이탈리아에서 익숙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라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하지만 단순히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이동하는 것만이 아니라 도시가 기능하는 방식, 사람들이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는 방식이 중요했어요. 서울에는 리듬이 있었고 거리에는 멜로디가 흐르고 있었기 때문에 저도 따라 춤을 추고 싶었어요. 또한 기술이 일상생활에 자연스럽게 녹아든 모습도 눈에 띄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한국은 기술에 정통한 국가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공항에는 여러 언어로 정보를 제공하는 스크린이 가득했고 저와 같은 여행객도 쉽게 탐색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편의점이 등장했어요. 아, 편의점은 어디에나 있었고 모든 것을 갖추고 있었어요. 간식부터 세면도구까지 필요한 것은 언제든 찾을 수 있었어요. 마취병 속의 작은 지니가 제 모든 소원을 들어주는 것 같았어요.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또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더라고요. 점원이 없었어요. 그냥 키오스크에 계산을 하고 가져가는 형식이었습니다. 이탈리아였다면 아마 다 털렸거나 노숙자들이 다 가져가지 않았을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믿기지 않았습니다. 제 사고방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죠. 이렇게 한국에서 가능한 이유는 치안이 좋고 한국 사회에서는 신뢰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정말 너무 신기해서 가게에서 멀리 떨어져서 지켜봤는데도 다들 계산을 하고 갔습니다. 한국은 역시 대단한 나라라는 걸 느꼈습니다. 이러한 치안 덕분에 한국은 언제든지 새벽과 밤에도 돌아다닐 수 있다는 걸 느꼈어요. 어디에든 순찰차와 CCTV가 존재했거든요. 제가 경험한 바로도 밤에 지하철을 타고 돌아다녀도 한 번도 안전하지 않다고 느낀 적이 없었어요.
사방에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어 불편하다고 느끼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오히려 안심이 되었어요. 한국이 시민과 방문객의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분명했어요. 날이 갈수록 한국에 대한 감탄이 커졌어요. 저는 다른 시각으로 한국을 바라보게 되었고 매 순간이 너무 좋았어요. 효율성, 기술, 안전 등 모든 것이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편리함을 가져다 주었어요. 지하철이라고요? 그게 뭐가 그렇게 특별한가요? 서울 지하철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경험이었어요. 플랫폼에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저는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모든 것이 매우 깨끗하고 잘 정리되어 있었어요. 표지판도 명확했고 영어를 포함한 여러 언어로 된 정보도 있었어요. 덕분에 저처럼 한국어를 모르는 사람도 방대한 열차 네트워크를 쉽게 탐색할 수 있었어요. 지하철 차량은 넓고 깨끗했으며 다른 대중교통에서는 볼 수 없었던 질서정연한 분위기가 느껴졌어요. 사람들은 줄을 서서 승객이 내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탔고 개인 공간을 존중하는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느껴졌어요. 제가 익숙했던 것과는 너무 달랐고 정말 좋았어요. 가장 눈에 띄었던 점 중 하나는 안전에 대한 배려였어요. 플랫폼 스크린 도어는 획기적이었어요. 전에는 이런 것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스크린 도어는 실수로 선로로 떨어지는 사람을 방지해 주었고 열차가 도착할 때만 열렸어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안전조치였기 때문에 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어요. 지하철을 타면서 지하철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주는 작은 편의시설에 주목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특히 선선한 저녁의 열선 시트는 기분 좋은 놀라움이었어요. 그리고 열차 내부의 디지털 스크린은 다음 역에서 무의 어느 쪽에서 열릴지 등 여정에 대한 실시간 업데이트를 제공했어요. 지하철은 단순히 편리하고 안전한 이동수단 그 이상이었어요. 지하철은 현지인들의 일상을 들여다볼 수 있는 창문이었어요. 출근하는 직장인, 책에 몰두하는 학생, 함께 나들이를 즐기는 가족을 볼 수 있었어요. 문화와 이야기의 용광로 같은 곳이었으며 짧은 시간이지만 그 일부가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했어요. 날이 갈수록 지하철을 타는 시간이 기다려지는 저를 발견했어요. 지하철은 사색의 시간이 되었고 서울의 풍경과 소리에 흠뻑 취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어요. 지하철은 효율적이고 체계적이며 생동감 넘치는 도시 그 자체의 축소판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처음 팀원들과 함께 이번 여행을 떠나기로 결정했을 때 일본 방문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었어요. 지리적으로 가깝지만 문화적으로 너무나 다른 두 나라였는데요. 일본을 떠날 때는 복잡한 감정과 딱딱하고 형식적인 느낌을 떨쳐버릴 수 없었죠. 그래서 이런 기억을 마음 한구석에 묻어둔 채 무엇을 기대해야 할지 확신하지 못한 채 한국에 발을 내디뎠어요. 전통과 예의, 질서, 의식이 가득한 나라로 기억됩니다. 매력적이긴 했지만 왠지 모르게 멀게 느껴졌고 제 취향에 비해 너무 내성적인 느낌이 들었어요.
마치 아름답고 잘 가까워진 정원에 왔지만 잔디를 밟아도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다는 느낌이었죠. 하지만 처음부터 한국은 다르게 느껴졌어요. 따스한 온기와 진심이 느껴졌어요. 사람들은 정중하면서도 저를 환영한다는 느낌을 주는 개방성을 가지고 있었어요. 마치 도시가 저를 포용하며 들어와서 편하게 지내고 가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분위기와 사람들뿐만 아니라 사소한 것들에서도 느낄 수 있어요. 언어가 통하지 않더라도 사람들이 기꺼이 도와주려는 태도, 미소, 웃음소리, 맛있는 길거리, 음식 냄새 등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활기차고 기쁨이 넘치는 도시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서울은 정말 놀라웠어요. 서울은 영혼과 심장이 뛰는 도시이며 여러분을 그 일부로 초대합니다. 거리에는 활기가 넘치고 시장은 북적거리며 일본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공동체 의식이 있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와 보니 정말 큰 차이가 느껴졌어요. 한국에는 활기찬 에너지가 넘치고 따뜻함이 느껴져 마치 집에 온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서로를 존중하면서도 개방적이고 진정한 친절을 베풀어 매우 상쾌합니다. 저는 과거의 걱정을 내려놓고 그 순간을 진정으로 경험하고 즐길 수 있게 되었어요. 한국은 저에게 지금을 받아들이고 대비되는 아름다움에 감사하며 작은 것에서 기쁨을 찾는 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그리고 제가 방문한 곳은 유명한 광장 시장입니다. 오감의 향연이었어요. 상인들이 물건을 외치는 소리와 한국 일거리 음식의 맛있는 향기로 가득한 시장은 활기가 넘쳤어요. 천국에 온 것 같았어요. 저는 고소한 녹두전인 빈대떡을 먹어봤는데 한 입에 반했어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우며 풍미가 폭발하는 요리의 걸작이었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팀원들과 함께 웃으며 음식을 즐기며 경험을 공유했다는 점입니다. 순수한 기쁨의 순간이었죠. 하지만 서울은 번잡함만 있는 곳이 아닙니다. 도시 곳곳에 고요함이 깃든 공간들이 있어 혼잡함에서 잠시 벗어나 휴식을 취할 수 있어요. 봉은사도 그런 곳 중 하나입니다. 문을 들어서자 도시의 소음이 사라지고 평화롭고 고요한 기운이 느껴졌어요. 봉은사 내부는 구목과 멋진 건축물이 어우러져 아름다웠어요. 저는 한국에서의 너무 좋은 추억만 안고 다시 본래의 국가로 돌아가지만 나중에 꼭 다시 한국에 오고 싶네요.
어떻게 보셨나요? 응원이나 남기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연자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감동의 모든 것은 실제 사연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채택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의 사연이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